안녕하세요. 햇살처럼 난방기에 나왔습니다. 계장님, 작년 겨울에 일 년 동안 이거 써보셨는데 어떤 점이 좋았는지 말씀 한번 해보실 수 있습니까? 부탁드릴게요.
예. 우리가 일 년 동안 이 사용해 보니까 이 작업자들이 대체로 예, 만족하고 있습니다. 첫째로 이 온도 조절 스위치가 되어 있어서 음, 각자에 맞게 그 온도 조절을 해서 이 사용하니까 예, 만족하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공기가 안 탁하고 예, 이 참 깨끗하게 이 청결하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
부분.
이 부분 난방, 어디 전체 난방이 아니고 작업자 앞에서 바로 부분 난방을 하니까 이 전기세 쪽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 만족합니다. 그리고 공기가 깨끗합니다.
아, 계장님 만족하시는가 봐요.
예, 이상입니다. 예.
아, 감사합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무한한 발전이 있겠습니다.
예.